안녕하세요. 요번엔 이와테현 카마이시시에 다녀왔습니다. 이 배는 아라가미마루 오징어 낚시를 하러 갑니다. 배도 깨끗하고 선장님이 참 친절하세요. 출발! 사실 저는 3.11 대지진을 겪은 이후로 잠시 동안 바다 근처를 못 갔어요. 그렇게 좋아하던 클럽도 못 가고 바다를 보면 자꾸 쓰나미가 생각이 나고 클럽에 가면 쿵쿵 울리는 우버 스피커 진동에 자꾸 식은땀이 나더라고요. 트라우마였던 것 같아요. 물론 지금은 잘 극복하고 바다를 너무 좋아해요. 근데 클럽은 여전히 못 가요. 나이를 먹어서 입장 거부. <laughs> 나이 핑계 그만 대고 스타트! 이날은 바람도 좀 불고 조류가 너무 세서 간신히 출항했어요. 그래도 바로 히트!
Oh yeah.
오늘 시작이 좋아. 열심히 감아서 올렸더니 줄꼬임이었죠. <laughs> 역시 조류가 너무 빠르네요. 그래도 다시 경건한 마음으로 통통 튕그고 통통 튕그고 아싸 히트! <laughs> 아, 돌리고 돌리고 올리고 올리고. 오징어님 어서오세요. 아, 줄 또 꼬였네. 서둘러 풀려다가 바늘이 손가락에 콕 박혔어요. 아야. 옆에 분이 얼른 달려오셔서 도와줬어요. 낚싯바늘 조심합시다. 또 튕그고 감고 튕그고 감고 히트! 올리면서 어느 수심에서 잡혔는지 조사님들한테 얘기해요. 오징어는 같은 수심에서 잡히는 경우가 많아서 수심 정보 공유는 꼭 하는 게 좋아요. 이날은 수심이 100m였는데 조류가 세서 아마 더 나갔을 거예요. 뭐 100m쯤이야 하고 수동릴을 들고 갔는데 저 오징어 잡다가 어깨 다 빠사지는 줄 알았어요. 심지어 오징어들도 다 바닥에 붙어 있었어요. 현명한 조사님들은 어깨 부사지지 말고 전동을 씁시다. 어깨랑 맞바꾼 내 예쁜 오징어들. 진짜 맛은 좋아요. I love 오징어. 끝! 감사합니다.